아니, 너 사이패 끝나자마자 바라 털지?
좀 많이 당황스럽네 진짜. 바뀐 것도 없구만.
두정아. 그치? 난 그 타이밍이 아닌데? 그 다음 타이밍이거든? 응.
5, 4, 3,
그거 보고?
좀만 집중합시다.
2, 1.
얘만 넘기면은 오히려 나머지는 다 쉬운 애들밖에 없으니까.
하이목스가 남아있습니다, 선생님.
좋네.
어수 마무리. 일사람 지우고. 어수 위주로 딜. 어수 딜 하세요. 어수 굳습니다. 해고 렉스 네모순으로 척후병도 딜. 척후병 점사. 네모. 네모 척후병 점사. 아, 진짜. 전부예요.
왜 죽는 거지?
바닥 밟지 말라고. 아, 진짜.
빨간 바닥, 빨간 바닥.
아직, 아직. 아직.
약간 어질어질해진 것 같은데.
광치기 준비. 3, 2, 1. 광쳐요. 안동님은 갖다 놓고 오시고. 끝나기 전에. 끝까지 광쳐요. 끝까지 다 잡아요. 끝까지 마무리. 안동님 끝까지 잡고 해골.
다음 곰캐. 다음 화랑이. 다음 유리섬. 다음 어딕션. 다음 옆성큰. 다음 해골 마지막.
이걸 마지막? 다 나와. 내가 먹는다.
얘가 마지막이에요.
내가 먹는다. 다 나와.
주변 비켜요.
왜 안 드세요?
칼날 다음에
칼날 칼날 라인 비켜.
저걸 먹어야 히어로인데.
결정화 보고 넘어갈 거예요.
줄만 세지 말아야자 진짜.
이건 개오바이 진짜.
커버 좀 봐줘요 쿤님. 나 못 밟을 것 같아. <laughs>
거수 나왔고 세포 다 지우고 일단은 냄드 위주로 치면서 칼날 뒤로 나가고 거수 치세요. 이제 좀 거수 치세요. 거수 윤기 제가 세포 쓸 거고
응.
거수 이제 굳거든요. 거수 점사하고 칼날 뒤로 나오고 냄드 치는 거야. 이제 냄드 치는 거야. 다른 거 치는 거 아니고 냄드만 치는 거야.
푼다.
방은 쳐요 그냥 알아서. 냄드 치는 거야. 냄드 치는 거야. <clears throat> 넘어지면 바로 세포 주세요. 윤기예요. 윤기. 윤기. 냄드 1퍼만 까면 돼요. 됐어요. 칼날 뒤로 칼날. 나머지 칼날 조심. 나머지 사람들 칼날 조심하고 30K 달콤거리니 깔고 오고.
일단 이거 코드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 네, 다시 데려가.
거수 뒤 바닥 빨간 바닥 조심.
이거 깔끔하다 맞을 뻔함.
됐고
그냥 숨칠 뻔함. 숨칠 뻔.
달콤님 넣고 오세요. 거수 점사야. 점사. 광 치는 거 아니야 아직.
게임 못한다는 소리 들을 뻔했어.
칼날 뒤로 나가고 분출 밟고 광 칠 거니까 기다리세요. 점사 점사. 제집 올리고. 자, 분출이거든 바로. 화랑이 세포 쓰고 분출 밟고 광이야.
아이고.
됐어, 광. 칼라 뒤로 잘 나가고. 끝까지 광. 해골까지 광. 해골까지. 자, 화랑이 가고. 다음 달콤님 대기. 해골 점사. 달콤님. 자, 유리손 대기. 유리손 바로 밟으러 가. 오케이, 됐어요. 유리손 넣지 말고 화랑이가 넣어요. 화랑이가 넣고 X가 마지막. X가 마지막. X가 마지막. 주변 비켜. X 마지막이야.
껍질 쳐야 돼.
주변 비켜. 주변 비켜.
다 나와, 다 나와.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아, 먹지 말라니까, 씨, 매는. 아우, 진짜. 분출. 아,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지금 넣어. 가서 넣어, 가서 넣어, 가서 넣어. 가서 넣어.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오케이. 한번 보고 블러드 키면 돼. 원거리 칼, 근거리 그라샬. 아우, 내가 먹는다니까 진짜 제발 그러지 좀 마. 칼라 오른쪽으로 빠질 거야.
원거리가 뭐였죠? 칼이었나?
칼, 칼.
네.
자,
칼
이거 한번 보고.
분출 올 거니까
아직 도발하지 마요.
분출 분출 받고.
어,
분출 밟을 준비. 분출 밟고. 분출 밟고.
요.
됐어. 블러드. 자, 윤기 뭉쳐요. 윤기 뭉쳐요. 살짝 왼쪽으로 뭉쳐. 윤기. 칼라 오니까 나머지 왼쪽. 칼라면 대상자 오른쪽. 사제 2명 칼라 가고 나머지 왼쪽으로 와. 나머지 왼쪽으로 와. 피 맞춰서 잡고. 분출 올 거니까 세포. 자, 척크면 이거 치는 거 아니고 냄드만 치면 돼요. 방 안 쳐도 돼. 냄드만 쳐. 지울삼 지우고 바로 윤기 오니까 왼쪽으로 뭉쳐. 너마팀에 지금 세포 써놓고 살짝 왼쪽으로 뭉쳐. 칼라 오른쪽 나가고. 광치지 마, 광치지 마. 바람 안 불게 그냥 냄드만 밀어. 윤기. 바로 분출 올 거예요. 마지막 분출 밟으면서 마무리.
칼, 저 칼.
마지막 분출 밟으면서 마무리. 이거 그냥 누가 이거 다이아 좀 아무나 밟으러 와줘라. 아, 됐어.
아, 개빡세냐 오늘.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쉬운데 왜 자꾸 그러는 거야. 진짜 니트라. 할 것만 하면 쉽잖아.
마지막 불안했다 근데 결정화랑 분출이랑.
뭐야 씨. 자꾸 이 새끼 별똥별 왜 이렇게 많이 쳐?
자,
쓰지 말라며.
누구요? <laughs>
힘들어. 아니 그리고.